성도 여러분, 사람마다 악몽이 다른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는 무엇이 악몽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게 악몽은 딱 한 가지 정해져 있습니다. 설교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설교해야 되는 꿈. 그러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너무 마음이 당황스러워서 조금 올려주세요. 그래서 이게 꿈 아닌지 빨리 꿈이었으면 좋겠다, 깨어버렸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꿈을 깰 때가 있습니다. 또 설교를 해나가다가도 하, 참 이 본문을 가지고 내가 설교를 할 수 있겠나, 그런 어려운 본문을 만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연속 강해 설교가 아니면은 절대로 설교 본문으로 잡지 아니할 그런 본문인데, 그렇지만은 한편으로 생각해 봅니다. 이 말씀도 우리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경에 기록해 두셨을 것이다 하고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생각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로 잘 깨닫고 은혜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오늘 로마서 삼 장에 들었었습니다. 로마서 일 장에는 어떠한 말씀이 있느냐 하면은 로마서 서론이 기록이 되어 있고, 모든 이방인은 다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로마서 이 장에는 무엇이 기록되어 있느냐? 하나님의 백성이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아니하리라고 생각하고 있는 유대인들조차도 하나님의 율법을 깨뜨려서 범죄함으로 이방인과 똑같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삼 장에 들어와서 사도 바울은 이 장에서 자기가 말했던 것에 대하여 스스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좀 더 명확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자기가 말한 것에 대해서 스스로 질문을 던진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질문이 삼 장 일 절입니다.
그렇다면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유대인을 택하시고 유대인에게 많은 복을 주셨는데 사도 바울의 말대로 유대인도 이방인과 똑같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면 도대체 유대인의 나음이, 유대인의 특권이, 유대인이라고 하는 그 혜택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니냐. 성도 여러분, 유대인의 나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유대인의 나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절 첫 부분에 보십시오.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범사에 많으니. 범사에 많은 것을 성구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합니다. 로마서 구 장 사 절 오 절, 우리 앞에 화면을 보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여러분, 저게 전부 다 유대인의 나음, 유대인됨의 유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장 이 절에는 한 가지만 대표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그들이 무엇을 맡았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의 말씀을 주시고 또 뒤에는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민족을 자기 백성으로 택하시고 당신의 말씀을 주신 것은 얼마나 큰 특권입니까? 구약시대의 이방인들과 비교해 보면은 이건 정말 헤아릴 수가 없는 큰 특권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특, 이런 특권을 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런 특권을 주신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선한 삶을 보여줌으로 이방인들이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저들이 섬기는 그 신을, 여호와 신을 우리도 섬기고 싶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기 위하여서 다르게 말하면은 복의 통로가 되도록 하기 위하여서, 또 다르게 말하면은 제사장 나라가 되도록 하기 위하여서였습니다. 문제는 이스라엘이 어떻게 했느냐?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했습니다. 자기들이 사랑을 베풀어야 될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줘야 될 이방인들에 대하여서 도리어 멸시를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선하심을 드러내야 될 터인데 저번에 본 말씀대로 도리어 이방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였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고 더럽혔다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주신 특권을 바로 사용치 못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특권을 잘 사용하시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권에 따르는 책임을 잘 감당하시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얼마 전 주일 칼럼에 제가 토니 멜렌데즈라는 사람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그 사람은 두 팔이 없어요. 여기에서 다 잘렸어요. 두 팔이 없는데 아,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너무 멋있게 잘한단 말이에요. 손이 없는데 어떻게 기타를 칩니까? 의자에 앉아서 기타를 땅바닥에 두고 한 발가락을, 한쪽 발가락을 가지고서 코드를 잡아요. 한쪽 발가락을 가지고서는 스트로크를 해요. 야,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정말로 놀라고 정말로 감동을 받았습니다. 내가 두 팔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큰 특권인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두 팔이 있는 사람, 사지가 다 있는 사람은 얼마나 큰 특권이며 복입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늘 선한 일에 사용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북한에서 예수 믿는 것 들키면 어떻게 됩니까? 공개 처형을 받거나 강제 저 수용소에 끌려가서 죽도록 고생하고 잘 먹는 것도 잘 주지 않아서 고생 끝에 죽어가게 됩니다. 그에 비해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신앙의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휴전선이라고 하는 여기에서 오백 킬로미터도 떨어지지 아니한 그곳에, 그 너머에는, 그 북쪽에는 그렇게 살아가는데 이 남쪽에는 우리는 신앙의 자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껏 이렇게 주일에 모여서 마음껏 예배 드릴 수 있고, 마음껏 찬송할 수 있고, 마음껏 기도할 수 있고, 마음껏 우리 주님께 교회에 봉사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얼마나 큰 특권입니까? 여러분, 자유롭게 하나님 섬길 수 있는 이 큰 특권을 여러분들이 마음껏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태신앙, 또 부모가 예수님을 두 분 다 믿는 것, 또 부부가 다 예수님을 믿는 것, 다 이거 주일학교 다닌 것, 학생 때부터 청년 때부터 예수님을 믿게 된 것, 이거 전부 다 얼마나 큰 특권인지 모릅니다. 남다른 사회적인 지위를 가졌다든지, 물질적인 풍요를 누리고 있다든지, 또 교회의 직분을 맡았다든지, 남다른 건강을 누린다든지, 이거 다 특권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그러한 특권을 주신 데는 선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주신 특권, 이 특권을 버려두지 말고 이 특권을 잘못 사용하지 마시고 이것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선한 일을 많이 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이 무엇입니까? 우리 삼 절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여러분, 여기에 어떤 자들은 누구냐? 유대인들입니다. 그들은 믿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받았음에도 그 율법에 순종하지 않았죠. 또 하나님 백성 되는 표, 지난주일에 생각했습니다. 표가 무엇입니까? 할례. 할례를 받았음에도 마음으로는 진정 하나님께 자신을 헌신하지도 아니하고 순종하지도 아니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우리 하나님 앞에 신실했습니까? 신실하지 않았습니까? 신실하지 못했습니다. 삼 절 둘째 줄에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여기에 믿지 아니함하고 미쁘심하고 반대되는 말인데요. 자, 여러분, 미쁘심이라는 말, 미쁘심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미쁘심.
미쁘심 아시는 분은 아시는데 대답을 안 하시죠? 그런데 어떠신, 어떤 분들은 미쁘심을 아름다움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미쁘심이란 뭐냐면은 믿음직스러움을 말합니다. 신실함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우리 찬송했죠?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어떤 나의 친구란 말입니까? 신실한 친구, 변치 아니하는 나의 친구 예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미쁘심은요, 헬라어로 피스티스라고 하네요. 피스티스. 그 말이 뭐냐 하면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는 신앙, 하나는 신실. 그렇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그 앞에 있는 그 믿지 아니함, 믿지 아니함은 피스티스 앞에다가 아라고 하는 반대가 되는 글자를 붙여가지고 아피스티아. 아피스티아 하면은 무슨 뜻이냐? 불신앙 또는 불신실, 신실치 아니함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다시 번역을 하면은 유대인의 불신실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폐하겠느냐, 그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자면은 유대인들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했어요. 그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느냐? 너희들이 먼저 날 버렸으니까 나도 너희를 버리겠다. 너희들이 나와 맺은 언약을 먼저 깨어버렸으니까 나도 너희와 맺은 언약을 깨어버리겠다. 여러분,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만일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다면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어찌 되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지 못하신 분이 되지 않느냐? 그렇죠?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여러분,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인간의 불신실이 하나님의 신실을 폐할 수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사 절 첫 줄을 한번 보십시오. 맨 앞에 뭐라고 했습니까? 그럴 수 없느니라 말씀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인간은 여전히 신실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뭐 하시다고요? 신실하시다는 것입니다. 사 절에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했는데 이 말씀도 똑같은 말씀입니다. 사람은 신실하지 못해도, 사람은 변해도, 사람은 약속을 지키지 아니해도, 사람은 거짓되어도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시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구약 이스라엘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맺으시면서 너의 자손들이 저 애굽에 들어가서 사백 년 동안 종노릇을 할 것이다. 그러나 내가 내버려 두지 않고 그들을 이끌어내어서 저 내가 약속한 이 땅을 너의 후손들에게 주겠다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백 년이 지나서 모세를 세워가지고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을 그 노예하던, 노예로 살던 그 이집트에서 출애굽, 해방을 시켜서 독립을 시켜서 이렇게 가나안 땅으로 가지 않습니까? 가는데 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언약을 맺으시고 출발을 했는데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의 태도가 어찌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열 번도 더 시험을 했다고 했어요. 하나님을 분노케 하신 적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불신앙으로 말미암아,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한 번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백성을 썰어버리겠다. 내가 너를 통하여서 한민족을 만들어주겠다. 그렇게 하기까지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리 하셨습니까? 그리 하지 아니했습니다. 때로 하나님은 진노하셨지만 끝까지 참으시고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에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들어가게 하시고 그 땅을 차지하게 만드셨습니다. 사사시대를 지나서 또 왕국시대가 왔습니다. 왕국시대가 왔는데 좀 있으니까 남왕국, 북왕국 나누어졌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 남쪽 왕국 유다. 남쪽 왕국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불순종하니까 하나님께서 멀리 있는 바벨론을 불러가지고서 쳤습니다. 심판을 했습니다. 예루살렘이 잿더미가 되어지고 말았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유대인들은 포로가 되어서 끌려갔습니다. 여러분, 완전히 예루살렘이, 이 유다가 망하고 예루살렘 수도가 파괴되고 포로로 끌려갈 때에 이 유다가 다시 한번 일어나리라고 꿈꾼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이 백성을 버리셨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을 다 버리시고 끝내셨다고 생각했는데 여러분, 그것이 끝이었습니까? 아니죠. 칠십 년 지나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예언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그 포로 가운데서 귀환케 하시는 거예요. 세 번, 세 번이나 포로 귀환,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와서 성전을 짓고 성벽을 짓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회복하여 주셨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죠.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렸어도 하나님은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키셔서 때가 되어지니까 구약 성경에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어서 모든 이방인과 유대인들에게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신실하십니까? 신실하지 않습니까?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불신앙, 인간의 불신실, 인간의 변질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피할 수가 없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신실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언제나 신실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하나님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까지 우리의 신앙과 삶을 한번 돌아보면은 온통 불순종으로, 죄악으로, 완고함으로 점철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성도들 가운데서 중간에 방학 좀 하고 들어오신 분들도 들어있죠. 그게 뭡니까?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못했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사람들 같았다면 우리는 옛날에 하나님의 버림을 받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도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으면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망하는 것이, 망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무엇 때문에요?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잘못한 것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완전히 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여러분 찬송가에 있는 찬송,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해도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지만은 우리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찬양대에서 얼마나 은혜롭게 돌아와 돌아와, 성경에는 온통 돌아오라는 말씀입니다. 돌아와서 살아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넘어지고 엎어지고 죄 많이 지어도 우리 주님, 신실하신 우리 주님 우리를 향하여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고 또 그때마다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의 신실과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 주 우리 주 주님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뭐 하시다고요? 동일하시느니라. 한번 따라합시다. 동일하시니라. 동일하시다는 것은 신실하지 변함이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앞으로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사랑 변치 않으시고 우리를 신실하게 대하여 주실 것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질문은 오 절입니다. 우리 가로 안에 있는 것은 읽지 마시고 우리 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 하리요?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예, 역시 참 어려운 말씀인데 이 질문을 쉽게 말해보자면은 유대인의 불의와 불신실로 인해서 하나님이 유대인을 심판하시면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드러날 것인데, 이렇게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한 유대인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되겠느냐? 그건 하나님이 옳지 않은 것 아니냐? 하나님이 불의한 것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인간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나타낸다면 하나님이 그 인간에게 상을 주셔야지 벌을 내리셔야 심판하시면 되겠느냐는 것입니다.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에 대한 바울의 답변은 무엇입니까? 육 절 첫 줄에 시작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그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습니까? 안 이루어졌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잖아요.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그렇게 해서 가룟 유다 때문에 그냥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가룟 유다가 하나님, 저 때문에 하나님 당신의 구원 역사가 이루어졌으니까 나를 천국에 보내주셔야지요. 나에게 상을 주셔야지요. 여러분, 하나님 상 주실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옥에 보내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를 파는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 그를 파는 그 사람은 누굽니까? 가룟 유다. 가룟 유다에게는 뭐가 있으리라? 화가 있으리라. 이 사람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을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제가 목발을 뗐지만은 지난번에 목발을 짚고 다니니까 너무너무 불편하더라고요. 통기부스 해가지고. 이 식탁에서도 너무 불편해요. 너무 불편하다 보니까 하루는 점심을 먹고 나서 된장 응? 들어있는 국, 국, 국그릇을 그냥 엎어버렸습니다. 엎어버렸는데 보니까 엉망입니다. 상 위에도 엎어져, 또 저 바닥에도 엎어져 가지고서 막 엉망이에요. 그래가지고서 여러분, 제 나이가 되면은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굽니까? 예, 그래가지고 겁이 나가지고 빨리 화장지를 가지고서 닦았습니다. 닦았는데 문제가 제 이 잠옷 바지에도 묻었고요. 또 거기를 통과해가지고 저 안에 속옷까지 묻었어요. 그래가 또 빨리 옷 갈아입었습니다. 세탁기 갖다 넣어버리고. 아, 그랬는데 보니까 이건 더 큰 일이 있어요. 우리 집에 식탁보는 제 아내가 직접 퀼팅을 해가지고 뭐 술을 해가지고 했는데 그 식탁보 위에는 유리를 깔아서 가는데 식탁보 옆에 그 엎질러진 부분에 그냥 음? 그 된장 국물이 확 흘러 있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 제가 어떻게 감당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자수했습니다. 여러분들 점심 먹다가 이래 이래 해서 이거 이래 다 하니까 세탁기를 돌려가지고서 세탁물을 한, 하나를 안고서 큰 방향으로 가면서 당신이 어지러 놓은 것 때문에 내가 지금 정리하고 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한 번도 빨래도 안 하던 걸 갖다가 내가 엎질러 놓으니까 그래도 한번 깨끗이 세탁하기 잘 됐지 뭐. 그러면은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미안, 미안해요. 미안해요. 내가 불편해서 그러니 미안합니다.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도 이와 비슷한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의 잘못으로, 우리의 범죄함으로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일이 들어있어요. 결과적으로는 유익이 되어지는 일이 들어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죄가 무죄가 되고 우리 잘못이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좋은 결과가 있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일 뿐입니다. 결과가 좋다고 해서 과정이 합리화, 합리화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죄 짓는 거 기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흠도 없이 점도 없이 주님 오실 때 주님 앞에 서게 되기를 주님께서 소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짓고 잘못하면은 결과에 관계없이 변명하지 말고 자기의 잘못을 합리화하지 말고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요컨대 우리 인간은 자신의 불의에 대하여서 책임을 져야 됩니다. 죄인을 심판하시는 우리 하나님은 불의하시지 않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세 가지를 생각했습니다. 첫째로 유대인이 이방인과 똑같이 심판을 받는다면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냐? 나은 것이 많지만은, 특권이 많지만은 그들은 그 특권을 바로 사용치 못하고 똑같이 범죄함으로 똑같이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나름대로의 은혜가 있고 나름대로의 특권이 있고 나름대로 좀 더 잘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거 가지고서 헤아려 보시고 하나님 나라와 교회, 사회를 위해서 선하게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유대인의 신실치 못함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는 변하고 우리는 불순종하고 우리는 불신실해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 하나님의 약속 변치 않습니다. 폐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오늘 우리 첫 성이 바로 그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그게 진실하심은 신실을 말합니다. 신실하심이 영원 영원 영원하도다 말씀했습니다. 영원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인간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나타낸다고 해서 인간의 불의가 합리화되느냐, 하나님이 봐주시느냐? 결코 그렇지 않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의 죄, 죄대로 심판을 하신다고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불의하시지 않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심판의 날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의롭게 심판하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